이 평화로웠던 에스더의 이야기가 이 3장에서부터 한 인물, 바로 이 하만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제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 하만은 그 아하수에로 왕의 이 권세를 등에 업고 이 유대인을 학살하려는 그런 계획을 하고 또 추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만이 유대인을 학살하려던 이유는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제국에 어떤 위협을 가했거나 아니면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이런 계획을 했던 이유는요, 너무나도 사소한 한 가지 문제, 자신에게 절하지 않은 한 사람, 이 모르드개로 인한 분노가 지극히 이 한 사람을 향한 개인적인 그 앙심이 결국 유대인들을 말살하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 사람을 향한 미움이 한 민족으로 확대되고 또 유대인을 모두 죽이려는 이 반인륜적 행위를 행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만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며, 또 나아가 폭력적인 권력이 과연 어디까지 남용될 수 있는지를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한 지 12년째 되던 해, 그러니까 오늘날 달력으로 말하면 이 주전 474년에 이 하만의 유대인 학살 계획이 이제 실행되어집니다. 그 구체적으로 이제 실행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8절에 보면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하만이 이제 이 유대인들을 왕에게 어떻게 보면 고소를 하는데요. 그의 말이 매우 교활하게 꾸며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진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섞어가면서 왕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하만은 먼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이 민족을 설명하지는 않지만 이런 진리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틀린 말이 아니죠. 그리고 두 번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는 이 유대인이라는 점에서 어느 정도 진리인 건 맞지만 또 마치 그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 이런 뉘앙스를 그 이야기 안에 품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 같으면서도 이 거짓이 섞여 있는 그런 이야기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완전히 거짓을 이야기하죠. 이들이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하만의 악행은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 말씀에도 보니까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이 교묘한 말로 왕을 현혹한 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신의 원하는 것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서 그들을 진멸해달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죠. 내가 이 일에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주겠다라고 합니다.
당시 이 은 1만 달란트는요, 페르시아라는 거대한 제국이 1년에 걷어들이는 수입 세금의 약 60%에 해당하는 큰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서는 한 개인이 그런 큰 금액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이었겠지만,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요, 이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개인이 소유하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모르드개를 향한 하만의 분노가요, 유대인이라는 한 민족으로 확대되어지고 이 유대인을 학살하려는 반인륜적 행위를 계획하면서 심지어 은 1만 달란트까지 자신의 그 큰 금액을 드릴 만큼 열정을 내어 그들을 향한 분노를 일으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만이 비용을 들여 유대인을 몰살시키면 유대인의 재산은 모두 하만의 것이 되었고 당연히 더 큰 이익을 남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좀 남는 장사이기도 했습니다. 이 자신의 분노와 물질에 눈이 멀어서 이런 엄청난 악행을 하만이 계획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가인의 모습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고 동생 아벨의 제물을 받는다는 것에 하나님을 향한 분노가, 결국 그 분노가 이 동생인 아벨에게 확대되어지고, 하나님이 가인을 향해 말씀하시죠. 죄가 너를 원하는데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하지만 결국 그 분을 다스리지 못해서 이 자신의 동생을 살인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신의 문제로부터 시작한 그 일, 그게 하나님을 향한 분노로 이어지고 결국 그 분노가 자신의 동생을 죽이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이 마음의 분을 다스리지 못해오는 비극이 창세기 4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 사람을 향한 작은 미움의 마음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을 우리도 다스리지 않는다면 우리도 가인처럼 하만처럼 그 마음이 확대되어서 더 큰 죄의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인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누군가를 향한 미움의 마음이 들어서 또 아니면 누군가를 험담하는 모습을 찾아보면, 아니, 모습을 되돌아보면 그 이야기 안에는요, 자비라고는 정말 1도 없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무례하게 그 사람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를 하고 너무나도 심판관처럼 그 사람을 정죄하고 매장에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있는 일은 더 크게 확장되어서 이야기를 하고 확실하지 않는 일까지도 확실하다라고 여기며 스스로 결론 지어버리고 그 사람을 더 큰 죄인으로 만드는 그 대화 안에, 이야기 안에 그런 모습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만이 악해서 가인이 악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도 이런 미움의 마음들, 분노의 마음들을 방치한다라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까지도 서슴없이 저지를 수 있는 죄인임을 우리는 늘 인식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이상한 능력을 가진 존재임을 우리는 늘 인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움의 마음이 확대되지 않도록, 미워하는 누군가를 향한 분노가 그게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주님께 기도하며 이 미움의 마음을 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분노와 미움의 마음, 형제를 향한 미움의 마음들을 잘 다스려서 언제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악한 사람 하만 외에도 한 명이 더 등장하는데요. 바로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9절에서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라고 합니다. 이 조서를 내려달라라는 말의 원어적 표현은요, 내려지게 하소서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어떤 말이냐면요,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명령을 내려주세요, 조서를 내려주세요라는 말이 아니라 이 명령을 내려지게 해달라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요, 유대인 학살을 인한 책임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 책임을 지겠다라는 표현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흘러갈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달라라는 말입니다. 즉 유대인 학살이라는 비록 반인륜적 행위지만 왕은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아도 되니까 이것들이 통과하게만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왕에게 은 1만 달란트라는 엄청난 금액을 제시하죠. 11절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은을 내게 주라 라고 합니다. 마치 하만의 돈을 받지 않겠다라는 표현처럼 보이지만요, 이 원어적 표현은 이 돈은 당신 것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즉 아하수에로 왕이 돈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하만 너의 돈이니까 네 마음대로 해라 라는 이 표현입니다. 당시 고대 근동 사회의 거래 문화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처음에 무언가를 제안했을 때 겸손하게 한번 거부하는 게 당연한 풍습이었습니다. 즉 그가 정말 그 돈을 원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그 돈을 원해도 처음에는 거절하는 게 그 당시의 풍습이었다라는 거죠. 이후에 아하수에로 왕은요, 그 돈을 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4장 7절에 보니까 하만이 약속한 돈을 왕궁에 들여놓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즉 아하수에로 왕은 유대인 학살이라는 반인륜적 행위에 자신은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을 수 있고 또 은 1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신이 소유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하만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 이 한민족이 말살되는 그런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데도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이나 어떠한 그 아픔들을 보지 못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 우둔하고 미련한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학살당하는 그 한 민족을 학살하는 이 정책 가운데 그 민족이 누구인지조차도 인지하지 못했던 왕입니다. 아무런 조사도 거치지 않고 한 사람의 말만 듣고 또 자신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그냥 그 한 사람 한 민족을 말살하는 정책에 그 반지를 내어주었던 것이죠. 자신에게 떨어지는 유익에 눈이 멀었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 나라를 다스려서는 안 되는 굉장히 무능한 왕이기도 했습니다. 이 거대한 페르시아라는 제국의 권위자 하만은 미움으로 가득 차 있어서 한 민족을 말살하는 계획을 음모하고 실행하고, 또 그 나라의 왕은 자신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 한 민족이 멸망당하는 일에도 아무런 아픔을 느끼지 못하고 이 잘못된 권력을 자신의 유익에만 사용하는 그런 무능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달월 이 11월, 12월 13일에 멸망당하는 이 사형 선고 날짜를 받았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시면 모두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오늘 본문 가운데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지 않는다라면 그들은 이 두 권력자의 잘못된 권력 남용으로 인해서 모두 죽게 될 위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비슷한 상황으로 우리나라에 좀 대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경제와 정치적으로 많이 어렵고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고, 특별히 6월에 대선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이 안에서 기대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의로운 대통령, 바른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나라 가운데 개입해 주셔서 이 혼란과 위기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바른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정치인들이 공의롭고 정의롭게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는 우리 온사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